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이 일차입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하나님 되심과 인성, 사람 되심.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마리아에게 처녀 잉태하셨다는 사실은 신성과 인성이 그분 안에 어떻게 공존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한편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으로 태어나시도록 하기 위해 죄가 전혀 없으신 분으로 태어나기 위해 처녀가 성령님으로 잉태하는 지금까지 세상 역사에 선례가 없는 초자연적 방법을 활용하십니다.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태어나시도록 하기 위해 인간 마리아의 몸을 통해 자연적인 방법으로 출생하는 방법을 활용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건 바로 내가 치러야 할 죄의 값을 나의 이름표를 다시고 친히 십자가에 나아가셔서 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입니다. 한치도 남김없이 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똑같은 사람이 되어 나의 이름표를 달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